네, 안녕하세요.
아, 인사가 형 너무 어색한데 유튜버 맞아요?
<laughs> 어?
유튜버 맞아요?
네, 맞지, 야.
어색한데?
네, 저는 지금 중국에 와 있고요. 저번 2차전 태국이랑 경기하는 거 보고 이제 오늘은 이제 한국 대 일본 경기를 봤는데 그 경기에 이제 저번에 제 유튜브에 인터뷰에 출연했던 포항의 성민이가 오늘 또 교체로 투입이 돼가지고 오늘 경기를 출전했는데 지금 일단 다른 거 얘기 안 하고 바로 일단 그 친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안녕하세요. 포항스틸러스 홍성민입니다.
네, 지금 저번 경기 일로 와봐.
오, 여긴 아파트 같아.
일단 네가 딱 오늘 후반전에 교체로 들어갔잖아. 이게 갑자기 이제 한일전에 딱 출전을 한 건데 지금 약간 긴장하거나 그러진 않았나?
초반에 진짜 긴장했지.
초반에?
다리 엄청 떨렸어요. 근데 이제 공이 안 오는 거야, 생각보다.
어. 어.
그래서 아, 긴장 좀 풀리고 그리고 또 프리킥이 한 번 나왔는데 그 벽 맞은 거 있어요.
어. 어, 알아, 알아, 알아.
난 PTSD 왔지, 17세 때 거.
17세 때 너가 또 그때 프리킥을 또 먹었잖아.
어, 그거 와서 그래서 그냥 아, 이번에 안 당해야지 했는데.
근데 그 각도였어. 똑같은 각도였거든? 어. 어.
근데 약간 거만하게 갈게요.
어.
그걸 골 넣은 거 내가 그거 못 막았으면 우리 못 넣었어.
아, 너가 잡은 거?
어.
Thế này chứ. Ô, ô, không vào.
성민이 많이 응원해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지금 몸 컨디션 어때?
아, 컨디션 언제나 100%지.
컨디션 좋아?
대표팀.
지금 바로 너가 경기장에 그냥 바로 선발로 들어가도 지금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.
아, 있지. 난 아시안컵은 20세 처음인데 그래도 아시안컵으로 봤을 땐 두 번째니까.
이제 국제대회가 두 번째니까.
네.
네, 이번 성민이 한번 활약을 기대 많이 해주시고 한국 팬분들이 이 친구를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그치?